너무 괜찮지? 근데 가격이 올랐어, 심지어. 더 오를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지금 구매하셔야 돼. 패션애완쏭! 안녕하세요. 저희는 송자매, 저는 서이고요. 세희예요. 오늘은 또 우리 세희씨가 코로나에 걸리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같이 하기로 한 그런 콘텐츠들을 모두 통으로 날려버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 자매님들이 또 궁금해하는 거 빅백 특집 해주세요 많이 요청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오늘은 좀 들고 왔어요. 진짜 꼬질꼬질한 찐템들도 많으니까 오늘 <laughs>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제 첫 명품백이 진짜 maxi한 빅백이었어요. 그래서 요즘은 어떤 빅백을 제가 들고 다니는지를 좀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근데 세희씨 표정이 왜 그래? 포즈도 그렇고 요란벅적하다. 세희씨는 좀 요란벅적한 스타일을 좋아하지만 저의 스타일이라고 하면 딱 요런 스타일이죠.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삼백 일을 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진짜 막 들고 다니는 백. 그래서 막 여기저기 막 까지고 막 벗겨지고 난리가 났는데 더러워져도 별로 티가 안 나서 요것만한 스타일이 없어요. 이거는 tote로도 들 수가 있고 crossbody로 이렇게 들 수가 있는 백인데 정장이라든지 코트를 입었다? 거기에다도 그냥 이렇게 툭 들으면 이제 블랙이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그 쿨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찐 저의 데일리템입니다. 그리고 여름에는 사실 좀 산뜻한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자벨 마랑의 더플백을 들고 다녀요. 컨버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딱 봤을 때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되게 사람이 깨끗해 보이고 좀 키치한 그런 느낌도 나고. 근데 단점이 너무 심하게 때타 보이는 게 티나서 몇 번 들지 않았어요. 그리고 나일론 같은 경우에는 그 구겨진 게 티가 안 나는데 이거는 구겨진 게 좀 너무 티가 나서 섬세하게 이런 백을 든다 하시는 분들께 오히려 더 추천하는 백이에요. 어깨에 들었을 때도 이렇게 떨어지는 이음새가 괜찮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도 많이 들고 있고 crossbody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진짜 많이 드는 스타일은 이 제품입니다. 샤넬의 빈티지 백이고 어머님께서 물려주신 백이에요. 근데 제가 샤넬의 클비를 천사백 가까이 주고 샀거든요. 근데 오히려 그거보다도 이 maxi한 빅백을 더 많이 들고 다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좀 유니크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뭐 세희 씨 표정이 왜 그래? 어쨌든 플랩 부분에 트위드가 있어서 이게 되게 포인트가 되고 또 샤넬 하면 트위드랑 그다음에 체인이잖아요. 체인을 딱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도 괜찮고 이렇게 tote로 들어도 좀 쿨해 보이는 무드가 있어서 제가 아주 잘 들고 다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미우미우의 호보백이에요. 제가 원래는 미우미우의 그 top handle bag 그거를 구매하려고 갔다가 tote로만 드는 백이 저한테는 불편한 거예요. 그래서 top handle bag은 저에게는 맞지 않는 백인 것 같아서 이렇게 어깨에 축 매는 이 hobo bag을 구매를 했어요. brushed 된 브라운의 가죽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이 느낌이 너무 좋았고 엠보 로고가 너무 막 그렇게 티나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티가 안 나면 서운하잖아요. 그 정도로 있어서 아주 잘 들고 다니는 스타일인데 아무래도 가죽이니까 되게 좀 무거워 보이는데 이게 또 송아지 가죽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는 가벼웠다. 이건 한 사백만 원 넘게 주고 샀거든요. 근데 가성비 아이템이 있어서 제가 그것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파인드 카푸어 제품. 저희가 또 이제 branded 광고도 보여드렸는데 제가 브라운을 그때 픽했거든요. 세희씨가 그거를 또 뺏어간 거예요. 너무 얄밉지 않아요? 아무튼 예쁜 거는 다 지가 가지려고 그래. 그래서 세희씨랑 같이 번갈아 들려고 저는 블랙을 또 구매를 했고 요즘 또 스타일 백구 스타일로 뭐 키링이라든지 취향에 맞는 그런 것들 이제 꾸미셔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핸들 부분이 꽤나 이제 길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어깨에 툭 맸을 때도 괜찮고 이렇게도 그 핸들이 자유자재로 내려가고 또 위에 고정시킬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제가 이게 십삼 인치거든요. 근데 담았을 때 낙낙하게 들어가는 그 정도의 이제 사이즈고 비건 또 레더이기 때문에 많이 무겁지 않아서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. 미우미우에 저는 호보백을 너무나 잘 들고 있잖아요. 근데 조금 더 가성비 아이템을 이제 찾으시는 자매님들이 있을 수 있잖아. 그런 분들은 이 레크 프로젝트에 제가 이제 구매를 했어요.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브랜드라 그런지 한 달 만에 받은 제품인 것 같고 심지어 어제 받았어. 구 버전이 바로 이 제품이에요. 사다리꼴 모양으로 생겼는데 이건 좀 널찍한 입구가 특징이라면 이거는 위에가 좀 슬림하게 좁아지는 그런 느낌. 그래서 물건을 막 빼고 꺼내기에는 이 구 버전이 저는 더 잘 드는 것 같더라고요. 십삼 인치 이렇게 넣었을 때 완벽하게 들어가요. 그리고 여기는 마그네틱이 있어서 딸깍 고정할 수가 있어요. 수납력이 굉장히 뛰어나면서도 정말 가볍기 때문에 가성비까지 너무 좋아서 이거는 저는 꼭 한번 구매하시면 좋겠다.
순간 세희님 목소리가 들렸어.
왜요?
어, 서희씨! 막 이러면서.
말 길다 길다 약간 이렇게 하는 거 보이죠? 이거는 조금 더 미니멀한 느낌. 들었을 때는 이런 느낌. 이 아이패드를 한번 넣어볼게요. 입구가 좁아서 조금은 불편할 수 있어. 근데 이렇게 쏙 들었을 때도 들어가죠. 가로로 한번 넣어볼까? 세로로 들었을 때는 살짝 삐져나오는 것 같아. 가로로 했을 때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아이패드를 수납해야 된다 하신다면 저는 이 버전을 추천해드립니다. 보통 이제 명품백이라든지 뭐 백만 원 이상 넘어가는 거는 이런 컬러를 좀 구매하기가 부담스럽잖아요. 뭐 때 탈까 봐. 근데 이거는 십삼만 구천 원이고 이거는 십일만 원대. 그리고 이게 또 방수가 되는 그런 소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막 갑자기 막 비가 오거나 만에 하나 여기 커피를 쏟아도 그냥 쓱쓱 닦으면 되기 때문에 막 가방 막 드는 분들한테 저는 추천하고 싶은 백이에요. 자, 다음은 폴렌니의 제품이고요. 프랑스 파리의 브랜드인데 그 현지에서는 오픈런을 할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브랜드이거든요. 근데 공홈에서 저는 직구를 해서 구매를 했는데 또 이제 장인이 스페인의 또 최고급 가죽으로 이제 한 땀 한 땀 만들기 때문에 대량 생산을 하지 않는 브랜드예요. 그래서 두 달 가까이 기다렸다가 지금 도착을 한 제품이거든요. 제가 구매했던 가격이 오십사만 원이었어요.
괜찮죠?
제가 이제 백이 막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백만 원 이상, 이 천만 원 이상 백들도 이제 몇 개 가지고 있는데.
그거에 이렇게 또 비교를 해도 퀄리티가 너무 괜찮은 거야. 또 좋은 게 뭐냐면 저는 이렇게 two-way로 연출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
와, 근데 이거 사야겠다.
너무 괜찮지?
올라가기 전에
근데 가격이 올랐어, 심지어. 더 오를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지금 구매하셔야 돼. <laughs> 내가 자랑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에 또 자석이 있어요. 그냥 이렇게 대기만 하면 이 형태감이 만들어져. 이 느낌. 토트로 들어도 너무나 괜찮고, 그리고 오픈을 해보면 노트북 같은 거 그냥 이렇게 후뚜루마뚜루 꺼내서 드시면 되는 건데, 이지아버님이 미우미우 호보백을 사줬잖아요. 근데 이거 딱 보더니 야, 이게 더 비싸 보인다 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거는 너무나 이제 추천하는 아이템이고, 너무 인기 많아질까 봐?
이 영상에 나오면 안 될 것 같아. 신민수 할 것 같아.
<laughs> 제가 막 노트북, 랩탑 같은 거 들고 이제 카페에서 공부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정말 가벼운 게 중요하잖아요. 그때 이런 퐁신퐁신한 패딩백을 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. 여기는 이제 시본스의 솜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막 물건을 많이 넣어도 이 쉐입이 많이 무너지거나 막 울퉁불퉁해지지 않는 그 느낌이 좋았고, 그다음에 그 패딩 특유의 이 키치한 느낌이 저는 되게 좋았어요. 브라운 컬러이기 때문에 어떠한 이런 컬러랑도 잘 매치가 되는 그런 스타일. 그러니까 학교 입학하시는 우리 자매님들이 드시기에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 스타일이에요. 이 빅백을 우리가 뭐 친구들 만났을 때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데일리 백이지만 수납 잘 되는 그런 라인업들을 제가 잘 들고 있는 걸로만 골라왔는데, 이거는 좀 가격대가 있어서 고민을 했는데 에르메스의 또 이제 Roulis 백이고요. 이런 Roulis가 액세서리로는 많이 한국에서는 알려졌는데 이 뭐 켈리백이라든지 버킨백이라든지 이런 거에 비해서는 한국에서는 별로 인기가 없지만 또 해외에서는 또 굉장히 인기가 많은 라인업 중에 이제 하나거든요. 저는 이십삼 사이즈, 잠금 장치는 따로 없고 이렇게 끼워서 오픈하고 클로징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수납하기도 굉장히 편안한 스타일이고, 제가 이제 실제로 <laughs> 들고 다니는 물인데 물 넣었을 때도 무리 없이 들어가는 그런 스타일. 코트라든지 좀 재킷을 입었을 때는 이렇게 좀 길게 이렇게 연출하는 스타일이고요. 좀 오늘은 짧게 내가 연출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또 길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VUNQUE 제품을 제가 또 가지고 왔어요. 이런 좀 투박한 느낌의 크랙 레더 소재, 그리고 이런 면도날 이 잠금 장치가 뭔가 쿨해 보이고 살짝 그 자유로운 느낌을 줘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, 아, 이거는 코트를 한번 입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스트랩을 이렇게 또 다섯 가지 이제 홀이 있어서 취향에 맞게 cross body라든지 숄더 해도 되는데, 이게 처음에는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진짜 무서운 게 계속 계속 생각이 나는 백이에요. 왜냐면 다 매치가 잘 되는 스타일. 그리고 이제 오픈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얼마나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냐면 이 일 리터 생수병이거든요. 일 리터의 생수병을 넣어도 괜찮을 정도로 굉장히 꽤 커. 그리고 이 생수통을 넣어도 쉐입이 무너지지 않아서 데일리로 제가 좀 빅백 느낌 내고 싶을 때 잘 들고 있는 아이템이에요. 이번에는 제가 패션위크 때도 들었던 브랜드인데 파인트 카푸어의 이제 신상 제품이에요. 내가 원하는 좀 이렇게 길다란 느낌 내면서도 비율이 되게 예뻐서 제가 요즘 진짜 잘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 봤을 때 그냥 예쁜 가방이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근데 제가 일 리터의 생수병을 집어넣어 볼게요.
완전 무리 없이 들어가. 가볍고 그다음에 스타일도 되게 괜찮아요. 그래서 약간 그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요 느낌이 뭐 너무 사람들 많이 들고 다니지도 않으면서 그래서 저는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. 이 제품 역시 제가 패션위크 때 연출했던 아이템이에요. 그러니까 패션위크라고 하면 스타일이 좀 괜찮아 보였으면 좋겠는 백을 들잖아요. 레드 포인트를 주고 싶었고 이거는 나일론 백이에요. 그래서 진짜 가볍고 제가 스커트랑 같이 코디를 했는데 이렇게 길게 이렇게 떨어지는 이 느낌이 되게 좋았는데 좀 짧게 연출하고 싶으면 그렇게 조절하셔도 돼요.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레리클락의 키링이랑 같이 <laughs> 연출을 했는데 굉장히 잘 어울려서 자매님들이 디엠으로 많이 물어보셨던 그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것도 집업 스타일로 이렇게 오픈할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. 일 리터의 생수병입니다. 근데 이렇게 툭 들었을 때 너무나 이 정도나 남아. 이 닉앤니콜의 제품인데 또 메탈릭한 느낌이랑 또 이런 큐빅 반짝반짝거리는 이 느낌이 또 포인트가 돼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<laughs> 저의 찐템 빅백들을 보여드렸는데요. 또 이러면 또 세희씨가 그러겠죠? 언니, 언니는 만약에 무인도에 갖고 간다면 뭘 갖고 갈 거야? 이렇게 분명히 물어보겠죠? 저는 아, 두 개 해도 돼요 혹시?
네.
<laughs> 네, 아, 원래 세일하면 안 됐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 폴렌느 제품, 이거는 딱 보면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그 정도 가격으로 보여. 너무 좋은 가죽을 썼고 이런 마감이라도 퀄리티가 너무 기가 막히거든요. 그리고 나는 이 레크프로젝트 쿠폰 써가지고 십일만 원대인가 구매를 했단 말이죠. 한 삼십삼만 원이라고 해도 살 정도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어요. 이것도 우리 자매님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. 아, 근데 나 이거 얘기하고 싶어. 자매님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지 제가 더 돈을 열심히 쓸 수 있어요. <laughs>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바이! 세희씨, 아, 세희씨 지금 깜깜해. 오늘 우리 빅백 촬영 지금 끝났어.
어, 너무 고생했어.
나 지금 또 쇼호스트처럼 한 것 같아, 세희씨. 너 없어가지고. 네가 또 보면 분명히 잔소리했을 거야. 언니 너무 길다 막 이러면서. 우리 자매님들한테 한마디 해줘.
또 지금 나오는 거야?
어.
어, 죄송해요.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.
너 코로나 걸린 거 내가 다 얘기했어.
언니가 말하지 말라 그랬잖아.
우리 자매님들한테는 괜찮아.
몰라, 나는.
우리 자매님들한테는.
어, 알았어.
인사해주라고 우리 자매님들한테.
자매님들, 구독과 좋아요? 어, 나 지금 일어났는데 정신이 안 돌아간다.
<laughs> 알았어. 끌게요. 어, 푹 쉬어.